양산형 중에서 가장 재밌는 편에 속하고 있는 게임 키스오브워 간략한 팁과 뉴비 팁, 과금 가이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처음 게임을 시작하신다 싶으면은 본부를 십칠 레벨부터 찍으려고 생각을 하-, 해주시면 됩니다. 본부를 먼저 십칠 레벨 찍으려는 운영을 하시면 되는데, 이게 과금을 하면은 쉽게 갈 수 있는데 과금을 안 하셔도 시간은 좀 당연히 걸리겠지만 안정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. 근데 만약 내가 과금을 하는 사람이다 싶으면은 먼저 이 상점에 들어가셔서 전쟁 채권을 기본적으로 딱 사주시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한정패 이거 말고 이 뉴비 필수 아이템 이거를 지금 딱 제가 산 정도로 사주시면 되고, 이런 거는 뭐 안 사면 됩니다. 이런 거는 안, 눈에 거들떠도 보지 마시고, 일일 스페셜은 꾸준히 사주시면 좋고, 뭐 이렇게 천오백 퍼센트 이상의 현질을 나중에 하시면 됩니다. 뭐 초반에, 초반에 주는 이런 상품들만 구매하시면 되고, 그리고 팝업창에, 팝업창에 자주 지금 안 뜨는데 자주 이게 현질하라고 유도를 하는데 그런 거 절대 사시면, 사지 마세요. 왜냐면은 이런, 이거를, 이 보상을 얻기 위함인데 여기서 딱 보면은 대충 써져 있죠. 이게 뭔 소리냐? 이게 현질을 하면 주는, 현질을 하면은 주는 그 보너스 아이템이에요. 골드로 충전하면 아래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나-, 나오잖아요. 저는 지금 이 정도 제가 먼저 현질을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지금 이, 화, 이 화면이 나오고 있는 건데, 그 전에 좀 소박하게 시작해서 계속 있습니다만, 여기서 얻는 현질 골드만 이제 취급을 해준다는 거예요. 여기서, 여기서 현질을 해줘야 여기, 여기 조건을 만족시키기 때문에 이런 아래 보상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거고요. 그럼 게임하기 매우 편안하겠죠. 본부를 만약에 십칠 레벨을 다 찍으셨다 싶으면은 이제 앞으로는 이제 장교, 장교 이제 내정에 힘을 쓰시면 됩니다. 장교를 키우는데 잘 신경 쓰시면 되고, 레벨업을 막 하시면서 조리권 하시면 되는데 레벨업은 뭐 상관이 없고, 가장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, 이제 무기예요, 무기. 이 무기들을 막 사지, 사시면은 분해를, 분해 기능인데 분해는 한, 먼저 함부로 하시, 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그냥 레벨을 먼저 찍는 거 추천하고, 계속 모아놨다가 쓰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은 일반, 일반 이 무기가 당연히 레벨업이 편한데 이거 고렙을 찍으면은 웬만한 에픽 아이템이랑 전설, <clears throat> 전설 무기보다는 좋습니다, 성능이. 왜냐면은 전설이랑 에픽은 그 레벨을 높이 올리는 게 힘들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, 이 게임은 밀리터리 장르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, 우리가 아는 그 역사, 예전에 우리가 좀 즐기던 역사 배경에 비슷한 게임을 해보셨을 수도 있고 안 해보셨을 수도 있는데, 이제 수집 기능이 있어요. 여기에 가장 피, 필요한 재화를 이제 얻을 수 있죠. 무과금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걸 자주 해주시면 됩니다, 수집 기능을. 그리고 나중에 연맹도 있으면 연맹은, 연맹은 참여하면 이득이에요. 독고다이로, 독고다이로 가시려는 분은 없길 바라고, 연맹 참여하시고, 이제 이 호감작, 장교 호감작이 중요한데, 이게 그냥 딸딸이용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 호감도를 쌓으면 이제 익명이란 걸 할 수 있어요.
Commander, need me to Um, hey, yeah, um, hello, soldier.
여기 호감도에 따라서 이 퍼센트가 되게 올라갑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. 호감도를 어떻게든 필수로 쌓아야 돼요. 이거는 이 업그레이드 성능을 주도하기 때문에. 뭐 작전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자주자주 뚫어주는 게 좋습니다. 이걸로 좋은 재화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별 중요성을 못 느낄 거예요. 가면 갈수록 좋습니다. 왜 위에 아래 네 가지는 뭐 그냥 있거나 말거나 합니다. 끝.